주님이 내일 오신다면 오늘 무엇을 할 것인가요?
생각해보지 않은 질문인데요. <laughs> 저는 아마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가족과 그리고 친구들이랑 같이 시간을 많이 보낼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중에서 아직 구원을 받지 않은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할 것 같습니다.
내일 만약에 주님 오신다면 저는 일단 가족 중에서 아직 구원을 받지 못한 제 동생에게 바로 복음을 전하러 갈 것 같습니다. 네.
내일 예수님이 오신다면 저는 일단 제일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모여서 지난 날을 회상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뭐 미안했던 것들 아니면 후회스러웠던 것들을 얘기를 하면서 그래도 지금까지 주님 오실 날을 기대하면서 잘 살았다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또 사랑한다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네.
노아의 방주 때처럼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 다이어리에 메모해둔 복음의 메시지들을 친구들에게 알리고, 그리고 살아있을 때 주님을 만나러 간 에녹처럼 에녹이 살아생전에 하나님과 동행하던 그런 것처럼 주님을 전적으로 동행하고 믿으며 그렇게 올라갈 것 같습니다.
먼저 저는 지난 날들을 돌아보면서 그동안 저를 이렇게 인도해 주신 주님께 감사를 먼저 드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님 앞에서 회개할 것들을 주님 앞에 회개하고 또 기도드린 다음에 저는 그 다음에 거리로 나갈 것 같아요. 거리로 나가서 침례 요한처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고 목이 터져라 이렇게 외치면서 다닐 것 같습니다.
저는 내일 주님이 오신다면 지금 기숙사로 가서 룸메들에게 얼른 복음을 전하고 싶어요.
저는 주님께서 내일 오신다면 기도로 아직 주님께 고백하지 못한 부분, 어머! 저는 주님께서 내일 오신다면 기도로 아직 하지 못한 삶의 고백과 회개를 드릴 것입니다. 그 이유는 산 제사를 주님께 드리기 위해서 그게 제가 주님께 제 영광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라 생각해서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주님 내일 오신다면은 저도 이제 집에 가서 이제 부모님이랑 좀 같이 있는 시간을 보내고 싶었는데 그냥 딱 생각해봤는데 나는 중국에 들어가려면 한 달 전에 신청해야 되니까 <laughs> 약간 중국에 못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주님 오신 것을 이제 소망하고 바라긴 한데 그래도 주님 다시 오시기 전에 내가 만약에 결혼하고 주님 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였으면은 아마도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 가서 이제 아마 고백할 것 같아요. 네.
저는 특별한 일은 하지 않을 것 같고, 그런데 가장 하고 싶은 일은 주위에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유언의 편지를 한 장 한 장 쓸 것 같아요. <laughs> 그동안 <laughs> 그 사람들한테 미안했고 고마웠던 점, 그리고 하고 싶은 이야기를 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는 짧은 복음을 전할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제 혼자 조용한 곳에 가서 인생을 <laughs> 돌아보며 하나님께 기도 <laughs> 조용히 혼자 <laughs> 인생을 돌아보면서 하나님께 기도를 하면서 마무리를 하고 싶습니다.
내일 주님이 오신다면 일단 강릉으로 내려갈 것 같아요, 바로. 왜냐하면 거기 엄마 아빠가 있기 때문에 강릉으로 가고, 그리고 강릉에 아직 믿지 않는 할머니, 할아버지 계시고 친척들도 있어서 부모님이랑 같이 그 집에 가서 복음을 계속 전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는 엄마 아빠랑 맛있는 거를 먹으면서 지금까지 하나님을 위해 어떤 일을 했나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sighs> 만약에 주님 내일 오신다면 제가 지금 잘 하지 않아서 면허관 못 얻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생명의 면허관을 얻기 위해서 오늘 이슬람에 가서 순교할 거예요. 오케이.